뭐라도 하자TV 엠씨 영준입니다. 어, 지금 마이삭이 올라와서 비가 엄청 많이 내리고 있어요. 코로나십구로도 너무 힘든데 하, 또 태풍까지 이렇게 올라와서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. 자, 지난번에 말했던 이벤트 구독자 백 명 기념 사다리 타기. 아, 이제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어, 번호를 달아달라 했는데 번호가 아니라 응원의 글구를 많이 받습니다. 그래서 댓글 단 모든 사람들에게 아이디를 이용해서 사다리 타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옆에 나오고 있는 이 부분 열여덟 명의 분들 지금부터 사다리 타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. 제가 직접 그려서 하려고 하니까 아, 너무나 힘이 든 것 같아서 네이버 네, 사다리 타기 게임을 통해서 깔끔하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사다리 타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열일곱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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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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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이디를 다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부터. 자, 자, 지금부터 와, 나왔습니다. 자, 아유, 자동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과연 어느 분이 당첨이 되었는지 전체 결과 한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자, 구고길님 <laughs> 당첨이 되셨습니다. 아이, 감사합니다. 아, 나머지 댓글 달아주신 열여섯 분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고요. 음, 뭐라도 하자티비 꼭 열심히 많이 촬영도 하고 편집도 열심히 해서 <laughs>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편집하는 게 솔직히 손이 많이 가서 힘드네요. 그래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우리 구고길님 어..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뭐라도 하자티비 일단은 구독자 백 명 감사 사다리 타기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고요. 곧 한 달째 편집하고 있는 영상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